자, 과연 이번 주에 상승할 지역은 어디일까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네요. 어딜까요? 서울. 거꾸로 잡은 거 아니지? 안녕하십니까. 5분 투자로 10억을 벌어보자. 직방TV 투자의 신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오늘은 이 서울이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명확하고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은 뭐 상승이다, 하락이다, 뭐 이런 포커스에 맞춰서 여러 채널들을 보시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서울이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서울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공급적 한계. 그러니까 태생적 구조 자체가 공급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태다라는 겁니다. 자, 서울은 정비사업 이외에는 공급이 어려운 상태입니다. 서울이 나대지가 많거나 또 택지를 조성하기에는 한계가 있죠. 그린벨트를 풀어서 공급을 하면 모를까, 지금 현재로서는 정비사업밖에는 대안이 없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현재와 같은 규제가 지속된다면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않고, 그렇게 된다면 공급 부족은 불보듯 뻔한 상태로 전환하게 됩니다. 따라서 빠른 공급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주택을 공급할 때는 최소 3년에서 대충 정비사업 같은 경우에는 10년 정도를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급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순간부터 최소 3년, 10년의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사이 기간 동안에는 공급 물량이 부족해지면 공급 부족으로 인한 전세가 상승, 매매가 상승, 이런 부작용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서울의 상태는 아파트 노후도가 높은 상태고요. 또 신축 수급이 굉장히 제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신축을 중심으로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앞으로 새 아파트가 될 수 있는 강남의 재건축, 재개발 이런 게 굉장히 뜨거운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선호 입지에 이 신축 수급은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만성적인 공급 부족 상태다. 우리가 갈아타기를 통해서 이런 지역으로 움직이려는 수요들이 많은 겁니다. 자, 특히 강남은 빠질 수 없죠. 강남은 절대적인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도 강남 중심으로 서울 전체의 아파트 시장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고, 차후에 이런 규제로 인한 공급이 부족해지면 또 다시 강남을 중심으로 가격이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자, 서울이 오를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이 소유 욕구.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재화를 가지려는 이 욕구의 종착지가 바로 서울이라는 점입니다. 자, 인간은 이 타인의 경쟁을 통해서 더 나은 자본을 축적하고 남들보다 우위에 있고 싶어하는 욕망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남들에게 보여주고 과시하는 그런 욕구가 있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좋은 차, 좋은 옷, 좋은 음식, 좋은 집을 탐하는 게 기본 테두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식주 모두 이 욕구를 통해서 양분화된 시장이 존재합니다. 자, 김밥 천국이 있으면 울프강 스테이크집이 있고요. 우리 보세가 있으면 또 샤넬이 있고, 일반 소형차가 있으면 또 벤츠가 있죠. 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의식주 기본이니까 집은 비싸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미 의와 식은 이런 자본시장에 철저히 녹아져 있어요. 근데 왜 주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하십니까? 이미 의식이 더 심하면 심했지 주보다 딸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이 가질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이 자본에 의해서 양분화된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서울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갈아타기를 할 때는 상위 지역으로 갈아타죠. 밑에 있는 지역으로 갈아타진 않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상위 입지와 단지로 내 자산을, 내 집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기본 법칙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규제가 지속되고 경제 상황이 안 좋을 때 갈아타기를 통해서 좀 더 안전자산으로 모여드는 심리가 강한 것입니다. 결국 이 갈아타기의 종착지는 서울이 되고요. 서울 중에서도 강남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왜 강남이 서울 중에서도 종착지예요?
강남이 왜 종착지는지는 지금 제가 설명을 했죠. 소유 욕구의 기본적이다. 그리고 가격도 강남이 제일 비싼 이유가 여기에 포함된다. 왜 그럴까? 지금 만약에 매니저님이 돈이 100억이든 1000억이든 많아요. 그럼 어디 살고 싶어요?
강남?
강남이죠. 일단은 우리가 도시라는 것은 한 번 개발하면 바꾸기가 어려워요. 강남 최초의 도시 개발이 될 때 지금 대구도 마찬가지고 뭐 일부 도시 마찬가지지만 기획도시란 말이죠. 근데 그 전에는 구도심이야. 그러니까 약간 난개발이라고. 여기에 뭐가 있고 여기 뭐가 있고 이게 아니라 그냥 집이랑 뭐랑 상가랑 다 때려 박아져 있고 길도 좁고 차도 못 지나다니고 이런 길들이 많단 말이죠. 근데 이 강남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기획이 아주 잘 들어간 거지. 테헤란로를 중심으로 해서 직장들이, 첨단 직장들이 몰리고 그 다음에 부촌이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들을 기획해서 짓고, 뭐 은마아파트도 대표적이지만 부자들이 올 수 있게끔 만들었고, 그리고 강북에 있던 유명한 이 학군이나 이런 것도 학교나 이런 것도 밑으로 기획을 해서 옮겨주면서 강남이 인간이 살기 아주 적합한 상업과 학군, 교통, 그러니까 강남에 있으면 편하다. 모든 게 다 있다. 지금 우리가 느끼고 있잖아요. 강남에서 약속을 왜 잡겠어요? 여기 모든 게 다 있으니까. 그리고 강남에 왜 살려고 할까? 모든 게 다 있으니까. 그럼 서로 경쟁할 거 아니야. 100명이 들어올 수 있으면. 그럼 가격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지. 그러다 보니 이게 철옹성처럼 가격이 쫙 올라가는 거고, 나머지 도시가 그렇게 따라가고 싶어도 강남의 인프라를 가질 수가 없으니까 한번 이렇게 바뀐 거는.
자, 서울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직주 접근입니다. 바로 거리죠. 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강남이 가장 인기가 많은 것, 서울의 이 3대 지역이 있죠. 바로 이 광화문 일대 도심지, 그리고 영등포 일대, 그리고 마지막 강남 일대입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직장인 수요를 가진 곳이 바로 강남 일대고, 그렇기 때문에 이 강남이 직주 접근 최 1순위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도권 광역철도가 생기죠. GTX A, B, C 노선, 많은 분들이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그 노선에 후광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을 찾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수도권 광역철도가 생기더라도 물리적인 거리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결국에 이동 시간은 우리가 열차에 타서 이동하는 시간뿐만 아니라 그 열차를 타기까지 버스를 타거나 아니면 걸어가겠죠. 그 다음에 대심도다 보니까 지하 깊이 파져 있기 때문에 뭐 걸어 내려가는데 한 5분, 10분 걸릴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탑승하기까지의 시간, 그리고 이동 시간, 하차 시간까지 고려를 해야 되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뭐 10,000원이라고 된 출퇴근 시간, 이럴 때는 굉장히 불편하겠죠. 불편함은 어쩔 수 없는 것이 뻔합니다. 왜냐? 수익성 때문에 우리가 수익성 분석을 하고 타당성 검토를 한 후에 개발이 들어가죠. 여기에 수익성이 간당간당한 노선들이 있었습니다. 이 노선 같은 경우에는 만차 인원을 고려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불편할 수밖에 없고, 이 불편함은 바로 돈입니다. 이처럼 서울 내에서도 직장이 몰려있는 지역, 특히 강남을 중심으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비싸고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저렴한 이 서열이 정해지게 됩니다. 자, 서울이 우상향일 수밖에 없는 이유 네 번째입니다. 바로 인프라 편의성입니다. 인간은 굉장히 귀차니즘이 가득한 동물이기 때문에 편리한 것을 좋아합니다. 인구가 많이 몰리는 지역일수록 어떻죠? 바로 편의점이 많죠. 이러한 상업시설 그리고 인프라는 앞으로도 더욱 커지고 견고해질 겁니다. 콤팩트하게 더 높은 빌딩으로 개발이 될 거고, 우리 서울 자체가 콤팩트 시티로 바뀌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인프라 편의성은 주거 환경, 그러니까 삶의 질과 아주 밀접하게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이 인프라는 규모의 경제이기 때문에 사람이 많은 곳에만 더욱더 신설되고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울은 좀 더 거대화되고 그중에 핵심 지역이 있을 거고요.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 마찬가지고 차후에 생기는 3기 신도시까지 거기에 거주하는 분들이 시대가 지나면 지날수록 서울로 다시 도심 회귀하는 인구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물론 이 도심 회귀를 할 때는 본인 자산이 좀 되시는 분들만 올 수 있겠죠. 다른 분들은 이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공동화가 진행이 되면서 약간 슬럼화 이런 식으로 변할 수 있는 도시들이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우리가 고령화 시대로 가고 있죠. 이렇게 고령화가 진행이 될수록 어떻죠? 병원이 가까워야 되고, 그리고 내가 가까이에 편의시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프라 편의성이 앞으로 고령화 시대로 갈수록 더 중요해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교수님, 근데 서울 인구가 줄어드는데 이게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데 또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게 많은 폭락론자들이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인 인구가 감소하기 때문에 이 전체 주택시장의 가격은 빠질 것이다. 자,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겁니다. 전체적인 주택시장에서는 뭐 하락세를 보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수요들이 몰리는 자리는 이 여러 수요들이 한 번에 가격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가수요, 그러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돈을 지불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만의 경쟁이기 때문에 시장이 다르게 돌아가요. 전체적인 주택시장이 흔들릴 수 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분화 됐잖아요. 갈아타기 하고 지방은 하락세고 서울하고 수도권은 오르고, 이게 전체적으로 오르고 내리는 게 아니라 오르는 지역이 있고 내리는 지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요자들도 갈리게 되고 자기의 자산 규모가 높은 사람은 그들끼리 경쟁해서 주택을 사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 강남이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만약에 강남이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10개가 되면은 인구가 감소하니까 떨어지는 거 맞아. 근데 아니란 말이에요. 부동산이란 말이죠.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야. 향후에 부자가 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시장 참여할 때 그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자, 서울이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이유 마지막입니다. 바로 서울은 자체적인 브랜드입니다. 자, 보시죠. 이제 서울도 브랜드고 서울뿐만 아니라 각 지역, 단지 다 브랜드입니다. 자, 서울 주요 지역명 압구정, 한남동 브랜드 아닙니까? 지금 나 압구정 살아, 한남동 살아, 이 주민등록증에 하나 박으려고 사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주요 단지 이름, 뭐 레드펠, 헬리오시티 이런 단지 이름도 브랜드입니다. 자, 레드펠 산다 그러면은 그 사람 어떻게 보입니까? 돈 많아 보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다 브랜드돼 있고 우리 머릿속에 다 있는 거지. 그럼 전 국민 머릿속에 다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또 올라갈 수 있는 요인 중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따라서 이 해당 지역과 단지에 사는 것만으로도 우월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30년 강남 개발을 통해서 서울은 고도 성장을 해왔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주택의 가격 중심을 서울이 결정해 왔습니다. 이제껏. 그러다 보니까 서울이 안정자산이라는 이 심리적 장치가 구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개개인마다 다 심리들이 있습니다. 어떤 고정관념? 강남은 무조건 오르게 돼 있다. 강남 불패. 이게 학습 효과처럼 머리에 남아 있습니다. 강남이 불패한다는 단언을 할 수는 없지만 이 많은 사람 심리 안에서는 이것이 고정관념처럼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 이 수요자들이 가격을 결정하게 되는데 결국 브랜드와 이 학습 효과가 굉장히 큰 역할을 차지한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을 겁니다. 가방도 똑같은 가죽을 쓰는데 어떤 브랜드는 굉장히 비싸고 어떤 브랜드는 뭐 100분의 1에 해당하는 가격이죠. 이렇듯이 우리 브랜드 효과, 학습 효과는 중요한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서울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많은 분들은 절대적인 논리적 근거를 대라, 그래프를 대라, 뭐 사전을 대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실 텐데 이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그렇게 명확하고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다 부자게요? 절대 그건 아니죠. 자, 그리고 얼마 전에 이 자사고 폐지 뉴스도 보셨을 겁니다. 자, 자사고가 폐지되면 어떻습니까? 강남의 학군, 그리고 학군은 유명한 서울의 일부 지역들 다시 또 견고해지겠죠. 이런 부분들 놓치지 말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이 직방TV 투자의 신 놀라운 부동산 놀부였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더욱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